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저는 글로벌비즈니스학부 중국학 전공 어, 전공 주임으로 있는 최세윤 교수라고 합니다. 어, 글로벌 비즈니스 학부는 어, 중국학 전공과 영어 전공 두 전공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특별히 오늘은 중국학 전공의 취업 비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중국학 전공이 지향하는 바는 한마디로 지성과 영성을 겸비한 명실상부한 중국 전문가를 양성하는 것입니다. 중국학 전공자로 취업을 잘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어학 능력이죠. 중국어를 능통하게 구사할 수 있도록 실무 중심의 교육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사진은 우리 학생들과 함께 우리 자매대학인 중국 심양사범대학교에서 어학 연수를 하는 그런 모습이고요. 또한 어학 연수와 교환학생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학 능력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학연, 어, 이렇게 교육받은 학생들은 졸업 후 항공사와 무역회사, 여행사, 그리고 호텔 등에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십육 년도에는 김해국제공항 보안검색 전담업체와 협약식을 체결하여 학생들을 취업시키고 있습니다. 아, 다음으로는요, 우리 기업형 맞춤형 인재 양성을 위한 실용 중국어 프로그램인데요. 아, 여러분들이 입학을 하게 되면 일 학년 때부터 어, 중국어 기초를 시작으로 체계적으로 중국어를 학습하게 됩니다. 특히 삼, 사 학년에는 진로 및 취업 관련 수업과 실습을 통해서 김해공항과 항공사 취업에 필요한 실무 능력을 배양하고 있는데요. 이 학생은 지금 아시아나 항공에서 실습을 하고 있는 우리 사 학년 학생이고요. 그 다음에 직접 공항과 그 다음에 항공사에서 지금 공항 현장 실습 수업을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실습과 견학할 때 이미 항공사에 취업해 있는 선배들이 나와서 재학생들에게 구체적인 취업 정보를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어, 중국학 전공 졸업생들이 어떤 분야에 취업을 했는지 여러분들에게 한번 그 사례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취업으로 증명된 자랑스러운 우리 고신대학교 중국학 전공의 졸업생들입니다. 아, 아무래도 중국학 전공이기 때문에 중국의 국영항공사인 에어차이나와 그리고 남방항공의 승무원으로 근무하는 졸업생입니다.
그리고 에어부산과 아, 요즘 각광받고 있는 문정아 중국어 연구소에서도 우리 졸업생들이 맹활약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정말 많은 학생들이 무역회사와 또 관련 분야에서 지금 활약을 하고 있는데요. 일일이 소개를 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우리 졸업생들이 이렇게 취업을 하고 열심히 각자의 맡은 바 책임을 다하며 분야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고신대학교 글로벌비즈니스학부 중국학 전공에서 인문학적 소양을 바탕으로 중국어 구사 능력과 전공 지식을 무장하고 기성과 영성을 겸비한 중국 전문가가 되어 보시지 않겠습니까? 감사합니다.